지금 우리 밀이 늘어날 것 같아도 늘어나지가 않아요. 그 1% 1, 가장 많은 때가 1.5%였죠.
2% 정도 됐죠. 2% 정도.
2%까지. 음,
근데 이제 일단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품질적인 면, 가격적인 거.
음,
우리 소비자가 일반 제품 사 먹는 건 똑같은 거죠. 맛도 좋아야 되고.
그렇죠.
근데 그런 것들 충족을 못 시켜주니까 확대가 안 된 거죠. 이게 지금 현재 국산밀 산업 육성법에는 제일 중요한 것이 밀의 품질이에요.
그거는 이제, 네.
품질.
음. 그 품질이 지금 안 되는 그 품종 육성이나 이런 거에도 예산을 쓸 수 있도록 했던 거 아니야?
가격도 가격이고. 그게 지금 엄청 강화시키고 있는 거죠, 지금.
그거에도 지금 이제 비용을 사용할 수 있도록 법으로 바뀌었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내가 올해 구례에서 6천 가마 정부 비축밀로 지금 신청했어요.
품종 같은 거에도 할 수 있도록.
6천 가마 240톤.
음,
근데 그거는 품종별, 그게 정부에서 정해준 품종으로 심어야 되고, 들녘 단지화가 돼 있어야 되고, 이게 구례 21농가를 내가 선정을 해가지고 그분들한테 종자 공급을 해주고 그분들이 밀을 심었어요.
음, 아.
거기는 순도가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순도가.
그러면 이제 그 예전에
금강밀.
금강밀인데도 이제 순도가 좋다라는 거죠.
고급종인 거죠.
아,
그래서 순도가 좋아야만이 밀의 품질이 좋아지는 거죠.
그쵸, 그쵸.
예, 그런 부분들을 이번에 육성법에서 상당히 강조해가지고 하고 있어요, 지금.
음,
그래서 지금 우리는 이제 올해 우리가 빵 교시를 해보니까
예.
역시 백강밀이에요. 빵에는 백강밀 이상이 없어, 지금 현재는. 우리나라 밀 중에서.
아,
조경밀하고 백강밀은 무조건 빵용으로 오케이라. 예, 우리 빵 교실을 하면서 쓰고 그 빵 교실을 이수한 사람들이 자기 집에 가서 베이커리를 직빵을 해보고 그 다음에 베이커리 전문점에서 소개를 해갖고 들어가 보니까 백강밀 수입밀 못지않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네, 예, 예. 그럼 품종이 확실히 이제 백강밀은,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번에 한 30% 정도 전체 수입, 이게 수매량의 30% 정도는 백강밀이에요.
예, 예, 예. 아,
그건 별도 보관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빵용으로 가공을 해가지고 빵집에서 주문하면 그 빵용을 보내주는 거예요. 올해 그렇게 했어요.
아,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역시 소비자 반응은 달라져요.
아,
이게 지금까지 정책들이 그냥 우리 밀인 게 만들어갖고 그냥 드십시오. 우리 밀인 게 이랬단 말이에요.
그치, 그치. 어떤 우리 밀 운동 차원에서 우리 밀을 살리기 뭐 이런 차원에서 이제 그동안 했지만 그러다 보니까 그거에 뜻에 동조한 사람들만 이게 먹지 그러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안 먹으니까.
그렇지. 예. 그렇죠. 이제 소비자 need가 이제 맞춰져 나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면 이제 지금 만드는 백강밀 같은 경우에는 빵 만들기에는 어떤 최적화된, 예.
최적화돼.
그러면 이제 글루텐 성분이 높은 건가요?
그렇죠.
음,
예, 보통 한 이제 단백질 함량이 13에서 14, 14.
13, 14.
그 정도가 되어야 이제 빵 만들기에 적합한데, 어떤 금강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 되죠.
12까지 나오죠. 금강밀도.
12까지는.
예, 금강밀도 보통 12까지 나오는데 이제 여러 가지 시비 방법이라든지 토양에 따라서 기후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달라지기는 달라지지만은 표준화를 시켜 나가는 거죠.
아,
지금 진흥청에서는. 정부에서는 이제 그런 기준에 의해서 수매 기준을 만들고 육성을 해나가고.
음. 이제 가장 좀 우리밀 사업을 좀 오래 하셨잖아요.
그렇죠.
가장 이제 그 중에 가장 어려운 점이 일단은 수매 자금 확보하는 게 가장 어렵죠.
그러죠. 지금까지도.
지금까지도 현재까지도 지금 한 92년부터인가?
오늘 현재까지도. 그렇죠.
언제 92년도부터 하셨죠.
92년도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매년 차입 자금이 10억이, 보통 10억이 넘잖아요.
예, 예, 예.
우리 운영 자금이 한 10억. 그게 20억에서 30억 정도가 수매 자금인데, 이게 매년 그 10억 때문에 애를 먹는 거죠, 지금.
음, 예, 예,
근데 이제 이번에 그 사업을 그 농진청에서 사업을 하는 게 그 두류하고 콩하고 맥류 그 사업비가 있어요.
예, 예, 예. 두류하고 그게 이제 그 뭐야 뭐라 그러나 뭐 식량 자금률 뭐 예, 식량 자금률 해가지고 그게 콩하고 뭐 몇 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식량 산업에서, 예, 그래갖고 우리 미리 32억인가 예산이 이제 식품 유통 사업비는 또 따로 있고, 농어촌공사에서 아까 두류하고 맥류 그 지원 사업은 따로 있는 거예요.
아, 예, 예, 예. 음, 네.
그래갖고 이거는 무이자의 5년간 일시상환이라 5년 일시상환.
아, 아, 와, 5년 있다가
근데 이제 전부 다 그 돈을 욕심을 내는데 담보물이 없는 거예요.
음,
담보물이. 그게 내가 뒤에서 신청했는데 10억이 확정이 됐어요. 그 농가하고 계약을 해갖고 125%를 수매를 해야 돼.
아, 뒤쪽에.
계약에.
음,
그게 10억이면 12억 5천만 원어치를 사야 된다는 얘기죠. 그게 1억 2,500만 원을 계약을 해갖고 농가들한테 다 나눠줬어요, 이미 나는. 예, 그래서 이제 이번 10억이 됐는데 그걸 준비를 하다 보니까 우리 공장에 부채 1원도 없는 공장도 보증서를 안 끊어줘요.
아, 네네.
근데 누가 돈을 빌릴 수가 있겠냐고.
그니까요.
예. 그게 한국 우리밀 농협도 손들어 불고, 우리 농촌 살리기도 손들어 불고.
아,
예.
지금 이제 국내에서는 우리밀을 가장 많이 가공하는 데가
우리 밀로서는 이제 우리 공장이죠. 근데 이제 대한제분, 그 다음에 사조동아원, SPC, 그 다음에 제일제당, CJ제일제당 다 가공을 하죠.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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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공을 하죠.
예.
수매도 하고. 네.
수매는 자기네들이 하는 데는 SPC만 있고, 나머지는 이제 위탁 가공해 주는 거죠.
음, 위탁 가공만 하는 거고요.
예.
그러니까 농민들이 많이 재배하려면 수매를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올해 수매하죠, 정부에서.
그러니까 정부에도 밀수매 10,000톤?
예, 10,000톤인가 하죠, 10,000톤인가. 예.
음,
그게 이제 우리가 240톤 우리가 수매할 거고.
아, 그거 이제 정부 위탁 받아서 240톤 수매하고.
예. 농산물 품질 관리원에서 그 정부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서 이게 지금까지의 수매 기준은 뭐 밀의 무게, 그 다음에 뭐 색도, 그 다음에 뭐 병해가 먹었냐 안 먹었냐, 그 다음에 그 밀의 그 무게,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수분 함량하고 그렇게 수매를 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품종의 정품종이냐 금강밀이면 100% 순도가 얼마나 좋냐, 그 다음에 그렇지, 예, 몇 프로, 3% 이내인가 뭐 어떻게 그걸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 순도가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예. 아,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혼합이 안 돼 있는 어떤 금강미 본연의 어떤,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동안은 이제 그 종자 자체가 좀 문제가 많았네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종자가 혼합이 많이 되고 막 하다 보니까.
이제 병에 뭐 아까 곰팡이 붉은 곰팡이병이라든지 기타 깜부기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염이 됐는가 안 됐는가, 그 다음에 곰팡이 독소 이런 것까지를 검사를 해가지고 단백질 함량도 검사를 해요.
예, 예, 예. 예. 음, 아, 이번에는, 아, 그럼 그전과는 많이 달라졌네요, 수매하는 방법이.
그래서 수매를 할 거예요. 혼다. 이게 이제 그렇죠. 그래 버리면은 미래 품질이 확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품질을 향상시켜가지고 소비를 많이 유발시키는 방향으로 이제 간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가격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농림부 식량산업과하고 농림부하고 우리 물 생산자들 뭐 가공업체들 뭐 이렇게 협의를 계속 해왔는데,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에요, 사실은.
가장 소비자들 이제 가격, 그쵸.
수입료하고 제일 부닥드리는 게, 시장에서 제일 먼저 부닥드리는 게 아까 품질도 그렇고 가격도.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요.
근데 아무리 좋아도 서민들이 4배 값을 치고 3배 값을 치르라고 안 들잖아요.
그치. 지금 3배, 4배 가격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어떤 방식으로 보존을 할 것이냐. 이게 이제 뭐 예전 같으면은 뭐 이중고까지로 하면 제일 좋은데, 지금 뭐 6월 되면 꿀 수도 없는 거니까.
뭐, 아, 예. 지금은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죠, 정부에서도.
정부 방침은 뭐 10%까지?
5%.
5%까지인가요? 2025년? 2025년까지 5%까지 이제 확대하겠다는 건데 가능성 있을까요?
그 이제 수요처 발굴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군대에서도 먹는 게 제일 많이 먹는 게 뭐냐. 근데 사실은 빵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50%가 안 되잖아요. 빵 하나 만들어내는데 밀가루 소비량이 30%, 35% 많아야 35% 정도 되는데.
그쵸, 그쵸. 예, 예, 예. 빵의 중량에, 그쵸.
예. 근데 면 쪽에는 보통 98%잖아요. 국수 같은 경우는.
아, 국수 같은 경우가, 그렇죠.
그러면 소비가 엄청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군대에도 1년에 몇 차례를 갖다 주기적으로 몇 톤을 설정을 해가지고 그놈을 공급을 한다면 소비가 엄청나.
그러면 이제 급식, 그 다음에 군대 급식, 이런 게 정부에서 어떻게 이제 컨트롤이 가능한 부분에서 우리밀을 이렇게 소비하게 하는 게 가장 확실한 어떤 소비처가 되는 거네요.
급식. 그렇죠.
그 지금까지 그 수입이라고 어떤 가격 대비를 해버리면은 말 자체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군인들한테 우리 좋은 거 먹여가지고 아주 국방 튼튼하게 한 거, 사람 건강이 국방 아니냐.
그쵸.
이제 그런 어떤 개념으로 잡아간다면 좀 낫겠지. <laughs> 근데 뭐 정부 예산을 갖고 따져버리니까 특히나 기재부에서 자꾸 흔들어 본데 뭐 농림부 아무 힘 없잖아.
그치.
농림부.
그래도 우리 밀이 농민들한테도 좀 좋고 소비자들한테도 좋은데 진짜 확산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진짜.
어려워요. 어려워.
그러니까요. 아무리 해도 뭐 거기에서
이게 농업이 잘 아시다시피 농업이 다 어렵잖아요.
그쵸, 어렵죠.
막 어느 날은 그냥 갑자기 막 가격 폭락해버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막 예, 많이 올라붙잖아요 지금 양파도.
예. 지금 뭐 양파가 지금 그렇죠. 작년에 양파 가격이 작년에 폭등했다가 올해 지금 폭락하고 있잖아요.
그 이제 또 어쩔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게.
예.
그 올해 봄에 뭐 비가 좀 자금자금 적당히 내려주고
그렇죠. 우리 밀은 사실 가격은 뭐 거의 똑같았잖아요.
똑같아요.
거의 뭐,
근데 그게 이제 처음부터 잘못된 게 뭐냐면 예전에는 39,000원이 아니었어요. 42,000원까지 갔었잖아요.
음, 예,
그러다가 내렸잖아요. 생산이 줄으니까 가격을 더 주고 생산 장려를 한 거예요. 그 생산이 많이 되니까 39,000원으로 해서 또 내린 거고.
또 줄이고.
이게 주먹구구식인 거예요. 우리 밀정책도 39,000원으로 정해졌죠.
지금 올해는 지금 수매 가격이 어느 정도로 39,000원으로 정해졌어요. 지금 40kg?
40kg.
40kg 이제
이제 무농약이 42,000원, 유기농이 45,000원.
농약 42,000원. 아, 그렇게 딱 정해져 있네요.
예.
그러면 수매 정부에서도 이렇게 무농약, 유기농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수매를 하나요?
무농약하고 유기농은 정부에서는 500원이 싸요.
아, 정부는 500원이 싸요?
예.
왜 또 싸?
그거는 이제 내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거는 시장 경쟁력이 있는 거잖아요. 수요량이 적잖아요.
아,
수요 업체는 많고. 근데 정부에서 그런 수매를 똑같은 가격으로 해버리면, 정부에서 수매를 해버리면, 사들여버리면은 기존의 수요 업체가 어려움이다.
그러니까 어려워지니까 오히려 이제 오히려 무농약이나 유기농은 더 싸게 수매를 하고 일반은 그냥 이제 39,000원에 매입을 하고요.
그래서 그 차등을 주는 거예요.
아, 근데 시장에서는 이제 45,000원, 42,000원 이런 식으로 수매를 하고요.
아,